한결 편하군요. 한결 편하군요. 제 복수인가?
와, 뭐 저게 나오노. 그냥 프레스토부터 박을 걸 그랬다. 너무 아끼려 했다. 아, 안 죽이노. 아, 나이스.
Good!
저 상황에 요즘 내정지가 좀 뭔가 자주 해야 돼. 뭐야? 왜 안 맞노, 플로라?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뭐야? 내가 튕긴 거야? 아니 씨발, 난 얘한테 맞는데? 뭐고? 아, 이거 뭔 족버그야? 아, 아니 타격음도 들어가지 않았어요?
단서를 찾을 전장인가?
타워 맞는 거 봤는데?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와, 나 이거 뭐지? 아이고.
빨간불 네 명이네? 그렇네? 이 존망게임 또 씨발 또, 또, 또 지랄이네. 또 지랄이야. 아. 뭐 제주도 번개치냐? 와, 나 그러면 이 개 족버그 때문에 플로라 두 번 쓰다가 내가 죽었네? 안 죽을 건데? 진작에 부쉈어야 되는데 맨 첫 번째 플로라 때.
힘을 보태야 할 때입니다.
내가 못 맞춘 줄 알았어. 못 맞출 리가 없는데 뭐지? 플로라 왜 이렇게 짧지? 하약 먹었나 싶었는데. 아, 핑 밀린다 이거. 비잉신 게임. 아.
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.
사람은 죽냐 근데?
참으십시오. 훈 완료.
쿨. 이글만도 못한 분.
못 봐주겠군요. 해체하죠.
어디 가노? 게임이 느려졌다 빨라졌다 하는 것 같다잉. 돌아왔나? 아, 저거 부서지긴 하겠지? 영원히 안 부서지면 게임 우리 무조건 지는데? 다시 가서 쳐보긴 해야지.
장미 향기로 채워주지.
힘을 보태야 할 때입니다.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.
Good! 이것이 내 검이다.
나이스 클빔 좋다. 어 씨발. 아, 저기서 궁각이 나오네.
아름답지만 날카롭게.
휴, 다행이다.
칼을 꺼냈으면 뭐라도 잘라야겠죠? 이쪽이 위험합니다.
아, 저 못 가주는데?
불필요한 자들은 전부 학살하십시오.
아, 진공캔 아깝다. 와, 나 저게 안 돌아가가지고 진짜 안 맞냐?
더블 킬.
상상도 못했네. 어, 게임 집중한다. 잠깐만. 잠깐 집중의 시간을 가져야겠는데?
어디?
사퍼 핵이요? 있죠. <coughs> 몰래 몰래 음침하게 쓰는 애들이 있습니다. 어느 게임이든 핵은 있지.
새 보급품인가?
사퍼는 애초에 인원수가 존나 적어가지고 보기 힘든, 보기 힘들 뿐이지.
불필요한 자들은 전부 학살하십시오.
나 이것이
리펠 정리지.
이쪽이 위험합니다.
따!
더블 킬.
일, 이 타 안 맞다가 갑자기 삼 타 때 저렇게 싹 다 밀려나는 건 뭐지?
Triple kill.
전 항상 궁금하네 저거.
한결
그죠? 그럼요, 녹아야죠. 자네트인데 방관 사십 퍼센트가 공짜로 달려있는데 또라이 캐릭 이거
날카롭게.
슥싹 하면 죽습니다 진짜 탱커.
새 보급품인가?
원군이 날카롭게.
얘 또 왜 일어나? 아우 진짜 버그 걸릴 때마다 계속 속이 뒤집어진다. 판정 하나하나 중요한 게임에서 갑자기 쳐 일어나질 않나? 응? 눕혔는데 일어나질 않나? 자네트 형 쉽진 않습니다.
제 보급품인가?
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.
까비.
한결 편하군요. 날카롭게.
일 티라고? 왜 일 티야? 그렇네? 뭐지? 방관 사 퍼에다가 기본적으로 십 퍼 붙어있나? 아닌가? 십사 퍼, 십 퍼고 기본 스킬에 방관이 한 이십 퍼 붙어있나 보네?
한결 편하군요. 날카롭게.
불필요한 자들은 전부 말살하십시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한결 편하군요. 날카롭게.
힘을 아껴야 할 때입니다.
저거 너무
일이 잘 되겠군요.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.
얘는 왜 이거 지르고 있지? 신기하네.
떨리시는지 사무실.
아, 한번 깨길걸. 좆됐다. 현상금 뜯겼다. 어, 먼저 지를 걸 그랬나? 아니면 그냥 클레어 쪽 따라갈 걸 그랬나? 아, 이거 보자. 그냥 지금 빨리 보자. 선택지가 두 개이긴 했는데 벨저 저기 있고. 이제 벨저 봤네 내가. 아, 근데 클레어도 때릴 거 없어서 돌긴 하네. 아, 근데 바이퍼가 여기 깔려 있어가지고 이거. 아, 근데 제키를 안 봤으면 내가 저거 궁 썼을 텐데. 반지를 쓰면서 오네. 저기서 쓰는데 잡히는 것도 신기하다 야. 도일이 일로 갔으니까 아, 나도 일로 가가지고 이거 때릴 걸 그랬다 이거. 아, 그냥 빨리 때려줄걸. 너무 생각 말았다.
장미 향기로 채워주지.
에. 때릴 걸 그랬다. 때릴 걸 그랬어. 생각 너무 많이 했다. 야, 괜찮냐 저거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존나 세네 그냥. <laughs> 나이스 니콜라스. 아니 씨발. 아, 미안하다 오자야. 아, 진짜 존나 이기네 미친 오자 새끼 이거. 어.
진공이랑 딱 합이 좋았네. 내 궁 끝낼 거 없지? 어. 어이씨, 깜짝이야. 뭐야 이거. 아, 이러면 뭐 끝낼지도? 끝낼 수 있겠다. 어.
준비 완료.
저 칠게요. 믿고. 아, 죽었다. 나이스.
제법 잘 견딘.
오케이. 멜빈이 안 나왔었구나. 저걸 못 봤네. 아, 저런 거 집중 좀 해라.
I've been down this road before. I'll give my all and settle the score. I know the battle's mine. I stand alone. I'm never gonna change my way. Don't give a fuck about whoever stands in my way. Don't give a fuck. I cut the deck my own way. I won't lie. I'll make a revolution. Back down. You're already broken.